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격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격국은 명리학을 공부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입니다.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책을 찾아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재관, 인수, 분편정, 겹논, 식상, 격국정 요 내용은 적천수 원문에 나오는 격국에 관한 내용입니다. 재성, 관성, 인성은 정과 편으로 나누어서 격국을 정하고 그리고 아울러서 식신과 상관으로 내격의 8가지 격국이 정해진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재성은 정재격, 편재격으로 나뉘고 관성은 정관격, 편관격, 인성은 정인격, 편인격 이렇게 6개에다가 식신격과 상관격을 더해서 내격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격국은 일반 격국과 특별 격국으로 나뉘는데요. 일반 격국은 정격, 내격, 정팔격, 십정격 등의 명칭으로 불리게 되고 특별 격국은 병격이나 외격, 잡격 등의 명칭으로 불리게 됩니다. 오늘은 일반 격국에 대한 것만 정리해 보았는데요. 일반 격국을 정하는 법은 월지에서 찾게 됩니다. 월지의 봉기가 연, 월, 시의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투출한 오행이 일간과 어떤 육신의 관계인지를 살펴서 그것에 해당하는 육신의 이름으로 격국을 정하게 됩니다. 갑인, 병인, 기해, 무진 요 사주 명식을 보게 되면은요. 월지는 인목입니다. 인목 지장간 속에는 무, 병, 갑이 들어있는데요. 천간을 보면 무, 병, 갑 모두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투출된 지장간 중에서 봉기에 해당하는 것이 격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갑목이 격국이 되는데 갑목은 기토와의 관계에서는 목극 토하니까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일간은 음간, 그리고 갑목은 양간, 서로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의 관계, 그래서 요거는 정관격에 해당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월지의 봉기가 천간에 투출하지 않았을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월지 속의 봉기 이외에 역이나 중기의 지장간이 천간에 투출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격국을 정하는 것입니다. 임신, 정미, 계사, 경신, 요 사주를 보게 되면 미토는 지장간 속에 정을, 기가 들어있는데 이 사주에서는 월간에 정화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정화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일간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수극화로 정화는 재성에 해당이 됩니다. 일간도 음간, 정화도 음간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쳤다 해서 치우칠 편을 써서 편재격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월지의 본기도 투출하지 않고 그리고 다른 지장간도 천간에 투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때는 월지 자체로 격국을 정하게 됩니다. 병오, 경자, 갑인, 경오 이 사주를 보게 되면 그 월지는 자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수에는 임계가 지장간에 해당이 되는데 지장간이 천간에 투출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요 월지 자체가 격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수는 일간 갑목하고의 관계에서는 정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 사주는 정인격으로 보는 것입니다. 여기 조금 더 정리를 다시 해봤는데요. 이 사주에서는 월지가 술토에 해당이 되는데 천간에는 다른 것이 투출된 것이 없습니다. 술토 지장간 속에는 신정무가 들어있는데 천간에 들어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때는 월지 자체가 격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사주에서는 신정무 중에서 신정, 그러니까 중기에 해당하는 정화가 연간에 투출이 되어 있는데 연간에 투출되어 있는 정화를 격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정화는 갑목하고의 관계에서는 목생화로 요거는 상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 사주는 상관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세 번째 사주에서는 술토 지장간 속에 신정무 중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신금이 이렇게 금이 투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 경금이 갑목과의 관계에서는 관에 해당이 됩니다. 관인데 음양의 관계에서는 또 같은 양간이기 때문에 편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주에서 제가 살격이라고 한 것은 그 관을 제어해 줄 수 있는 게, 편관을 제어해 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면 살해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제가 살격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에서는 월지가 술토인데 일지가 오화입니다. 이것은 오술로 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재격이 다시 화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목생화니까 상관으로 요거는 상관격이라고 이렇게 변해서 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 상관격으로 변했지만 이 사주는 다시 월간에 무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정무에서 분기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관격으로 보지 않고 도로 재격으로 봅니다. 여기 설명을 해놨는데요. 합국을 이루어도 월지의 정기가 투출하게 되면 격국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하실 내용인데요. 일간과 같은 오행은 투출을 해도 격국이 되지 않습니다. 비견이나 겁재는 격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비견격이나 겁재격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근래에는 건로격, 양인격을 비견격이나 겁재격으로 해서 십정격에 넣어서 정격으로 보기도 하는 그런 학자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 격국을 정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 참고하시고 여러분들께서도 더 많은 책을 찾아서 많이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